자, 다음 질문 또 넘어갈까요?
네.
이건 제가 읽어볼게요.
네.
짧으니까. 안녕하세요. 박희연님이 보내신 질문입니다. 요즘 밤에 자려고 누우면 희한하게 자꾸 기침이 나와요. 낮에는 괜찮고요. 또한 침 삼킬 때마다 고통이 있어요. 아기가 있어서 온도나 습도 조절이 잘 되는 편인데 지금 일주일 넘게 그러네요. 그리고 밤에 자꾸 열이 나는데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될까요? 현재 수유 중이라 약은 먹기 힘들 것 같은데 왜 눕기만 하면 기침이랑 목 통증이 심해지는지 궁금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네, 깜신 선생님 해결해 주십시오.
음. 네.
어, 네. 이것도 제가 답을 드려야 되겠는데, 밤에 열이 실제로 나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건 빨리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으셔야 돼요. 아이가 있는 집이면 체온계가 있어서 열을 실제로 재고 계실 수 있거든요. 실제 체온계로 측정이 되는 열이라 그러면 요즘에 지금 독감이 엄청 유행하고 있습니다.
아.
음, 특히 열이 나잖아요.
오늘 지
이번 독감의 중요한
네, 맞아요.
네.
특징 중에 하나가.
이번 독감이 아니라 독감은 대부분 열이 나죠. <laughs>
아, 네. 아, 이렇게 죽이나?
나가.
<laughs>
<laughs>
모를 수도 있지
걔, 아니,
어.
뭐.
나, 나,
어.
와이지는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
나는 마음속으로
그러니까.
어.
그런가라고.
<laughs>
아, 요번, 요번 독감은 그렇구나.
아, 독감은 원래 다 열나는구나.
그러게 끄떡끄떡 하고 있었는데.
아.
노영도 끄덕끄덕 하고 있었어.
아,
음.
아, 얼굴 빨개졌어. <laughs>
여기서 그래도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사람은 와이지 너,
마, 나,
그러니까,
너야.
나온대요.
어.
<laughs> 그래서 열이 실제로 난다 그러면 이거 아이한테도 또 옮, 옮길 수 있고 하니까, 예,
어, 그쵸.
아,
독감 검사를 위해서라도 병원에 한번 가보셔야 되고요.
그 수유 중이라 약이 먹기 힘들다고.
어, 수유 중에는 생각보다 못 먹을 약이 별로 없어요.
네, 그때 설명을 한번 하시긴 하셨는데.
아.
네네네. 수유 중에는, 그리고 임산부도 마찬가지고요. 우선 삼 개월, 초기 삼 개월만 넘어가면 웬만한 약들 다 쓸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 외래에 지금 저희 산부인과 교수님이 다니고 계세요.
네.
근데 나도 이비인후과 의사라서 임산부들한테 약을 처방할 때 사실은 조금 겁낸다? 아무래도 이게 등급이 A, B, C, D, X 등급이 있으면 가급적이면 A, B, C 안에서 처방을 하고
음.
음, 음, 음.
싶어.
네.
어, 이 사람이 그렇잖아요.
그쵸. 예.
물론 이제 교과서에는 X 빼곤 다 처방이 가능하다고 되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 아무래도 좀 안전한 쪽 약으로 고르게 되는데 산부인과 교수님
A, A나 B를 쓰고 싶다는 거죠? C는 아니고.
아니, C도 많이 써요. C도 많이 씁니다. C 써도 되는 약이고요. A라는 약은 거의 없어요.
음, 음, 음.
어, A는 없고 B나 C를 되게 처방을 하게 되는데 어, 산부인과 교수님 약을 이제 직접 환자로 오셨는데 얼마나 약을 조심스럽게 처방을 하게 돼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하나하나 이제 다시 이제 확인을 하면서 보고 있으니까, 아, 교수님 마약 빼곤 다 넣어주세요. <laughs>
본인이 산부인과 의사인데.
예, 예,
본인이 산부인과 의사인데,
오케이.
예.
음,
음.
네.
예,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시원시원하시구나.
예, 그래가지고 그 이후로 X 이외에 D까지도 아, 좀 더 편하게 처방을 해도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음.
음.
왜냐면 본인이 산부인과 의사가 본인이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고 드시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근데 박혜연님이 독감에 걸리셨으면 이미 너무 힘드셔서 병원에 가셨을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이제 자려고 눕기만 하면은 기침이
그래서 네네.
네, 요거 궁금하네.
나고, 목 통증이 심해지고,
이거는 대, 코감기만 심해도 코가래가 목 뒤로 넘어가거든요. 누우면 가래가
음,
아.
자꾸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기도를 자극해요.
네. 네.
흘러 들어가서.
아,
그래서 이 폐가 가장 기본적으로 혹시나 이 가래가 들어오면 폐렴으로 갈 수 있으니까 반사적으로 우리 몸에 그러니까 자기 보호 기능이죠.
네,
뱉어내려고 기침을 하는
예, 기침을
뱉어내려고 기침을.
거군요.
유발해요.
음.
기침하고 나면 목이 또 아프죠?
네.
목도 아프다가
음.
아,
기침 심하게 하면 옆구리도 아파.
음.
음.
아, 맞아요.
옆구리도. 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거는 뭐 특별한 증상은 아니에요.
그럼 이분은 낮, 낮에 누워도 기침 나오겠군요.
그럼요.
네.
그럼요.
밤에 꼭 기침이 나는 게 아니라
근데 지금
네, 네, 네.
누우면 기침이 나는 거예요.
그리고
낮에는,
애기가 있어서 낮에
낮에,
낮에는 애 때문에 못
못 누우시나 보다.
아니, 낮에 누워도 깨 있으면 기침이 별로 안 나요.
누우시니까.
왜냐면 내가 스스로 자꾸 가래를 삼키거든요.
음.
음.
가래가 식도로 넘어가요.
아,
음흠.
음.
그런데 밤에 자려고 잠을 드는 순간 안 삼키면 이게 식도로 안 넘어가고 폐로 가려고 자꾸 흘러 들어가요.
그게 안 되는구나.
야.
아,
야.
야, 너는 진짜 의사다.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뭐 너만 의사다, 뭐 이런.
아, 아, 오늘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laughs>
네.
음.
좀 이따가 또 의사들이 또 추가로 오니까. <laughs> 오,
의사 한 분과 일반인 패널 네 명이 지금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음.
박희원님께서는 혹시 아직까지 병원에 안 가셨으면 병원 가서 꼭 독감,
가보셔야 돼요.
네.
열이 확실히 나는 거면, 예, 가보셔야 됩니다.
예, 독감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겠다.
이번 독감이 한 달도 가요.
음.
음.
정말 무섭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깜신은 다 나았나요?
아, 나 겨우 나왔어요.
네.
음.
이 주 전에 정말 그때 대상포진까지 같이 와가지고 죽다 살았고요. 그때 방송 녹음 어떻게 했나 모르겠어.
맞아.
집에 갔는데 방송을 뭘 녹음했는지 웃고 떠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음.
음.
방송은 잘 나왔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자, 오늘 준비한 리뷰 리뷰 플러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나의사에 질문 있으신 분은 나는의사다 카카오톡, 페이스북, 아이튠즈, 팟빵, 카카오 페이지에 댓글로 질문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라디오 골뱅이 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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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이메일 질문하고 음성 질문도 함께 보내주세요.
출간 즉시 과학 분야 베스트 십 퍼센트 인간. 우리 몸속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장내 미생물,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한 시간이 멀다 하고 화장실로 달려가는 과민성 장증후군, 과체중을 넘어 거동조차 힘든 비만, 그 밖에 자폐증, 우울증, 자가 면역 질환이 미생물 불균형과 연관됐다면 믿으시겠나요? 이십일 세기형 질병을 해결하는 새로운 대안, 장내 미생물에 관한 놀라운 이야기를 전합니다. 십 퍼센트 인간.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절찬 판매 중.